오월 사일의 탄생화는 바로 딸기입니다. 작고 사랑스러운 빨간 열매, 딸기는 봄의 분위기를 가득 담고 있는 꽃과 열매로 그 상징적 의미도 아주 특별합니다. 딸기의 꽃말은 존중과 애정으로 사람들 간의 따뜻한 관계와 사랑을 떠올리게 합니다. 싱그러운 초록잎과 순백의 꽃에서 빨갛게 익어가는 딸기는 생명과 희망을 표현하는 존재이기도 하죠. 옛날 유럽에서는 딸기가 사랑의 열매라고 여겨져 연인들 사이에서 선물로 주고받기도 했다고 전해집니다. 딸기는 북유럽 신화의 여신 프리카에게 바쳤다고 하는 과일이랍니다. 기독교 시대가 된 후에는 성모 마리아에게 바쳤다고 하는데 마리아는 딸기를 아주 좋아했다고 전해집니다. 천국의 문지기는 자라고 있는 딸기를 모두 자기 것으로 여겼답니다. 천국의 문을 찾아온 사람이 입이나 손에 딸기즙을 묻힌 상태이면 신성한 딸기를 훔쳐먹은 것으로 간주하여 지옥으로 보낸다고도 한다네요. 천국에 초대받은 아이들은 지상으로 돌아올 때 머리에 딸기 꼭지가 생긴다고 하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오월 사일이 생일이신 구독자님의 꽃점을 볼까요? 물 흘러가는 대로 몸을 맡긴 채 인생을 보내서는 안 됩니다. 사랑에 푹 빠지는 것은 좋지만 그것만으로는 시간 낭비랍니다. 인격면에서도 뛰어나니 자신감을 갖고 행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당신을 존경하게 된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얻음으로써 한층 매력을 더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설정으로 영상 제작에 힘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